오늘의 근무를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근무하는 공간이고요. 되게 넓죠? 여기에 헬멧이 있고 저기 반대쪽에 가면은요 헬멧이 있거든요. 그걸 우선 먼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쓰고 다음에 헬멧 나가고 장갑 하고 스케이트, 이제 그걸 다 갖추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2시 45분부터 3시까지 15분간 정리 작업을 하고 있네요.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저거? 나도 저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Yeah, I know what they wanna say. They're gonna ask me if I'm gonna make it. I don't care if I'm gonna have to fake it, long as I can be real with you. You're leaning into me, saying stay with me a while. If we leave right now, we can go till we're going and gone. So take.
네, 영수증 보여주세요.
영수증 안 가져왔는데.
네. 사이즈 어떻게 드릴까요?
60이요.
뒤쪽에서 신어보시고요. 안 맞으시면 교환 가능하세요.